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디어 인서전트 픽업 커스텀이 나왔네요. 그렇게 된다면 아마 다음 주가 그 오프로드 SUV였나? 그 차량이 될 것 같긴 하겠는데, 아무튼 이번은 인서전트 픽업 요거 영상이긴 한데, 지금 간만에 그 인서전트 픽업 업그레이드가 항목을 보니까 두 개더라고요. 그 두 개 하고 나서 간만에 차량 배달 임무 좀 한번 하느라 이곳에 와 있긴 하네요. 여기 지금 오피스, 창고 위치, 여기 와 있긴 하네요. 좀 여기서 일단 먼저 이동식 작전본부를 요청을 하고, 시큐어 에이전시, 아, 잘못했다. 작전본부는 나중에 해가지고 인서전트 불러가지고 그쪽으로 가면 될 것 같긴 했는데, 차량으로 먼저 개인 차량 요청을 해놓고, 굳이 볼 필요는 없긴 하겠지만, 엔피씨가 지금 뭐라고 했나요? 지금 여기 보니까 테크니컬 커스텀과 인서전트 픽업을 이제 개조할 수 있다고 뜨긴 하네요. 여기 조금 역시 방폭이 좋다 보니까 테크니컬에 비해 화력이 좋긴 하죠. 전에 봤던 걸로는 대충 한 4방? 4방에 아마 3방 버티고 아마 4방이 터진 걸로 알고 있으니까 꽤 좋은 거죠. 근데 에이피씨는 얼마지? 터트려 본 적이 그때 터트렸나? 터트려 본 거나, 그때는 아마 안 터트려 봐가지고 저렇게 몇 방에 터지는지 몰라가지고, 아무튼 그거랑 비교하면 좀 안 되니까 어차피. 아무튼 지금 작전본부가 저기서 나왔다는 소리는 페가수스로 대충 요점에 조금 더 들어가서 공항 근처에서 나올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아마 공항 근처에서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Hello, this is Pegasus Lifestyle Management. How can I help? Great. So it's available for pickup at our nearest location, sir.
역시 저기서 나오네요. 그렇다는 건 작전본부를 일단 보관해놓고, 괜히, 아니 근데 어차피 그게 그거겠구나. 일단 기본 간만에 뭔가 부르는 거니까. 아, 이런. 다행히 안 떨어졌다 밖으로. 아무튼 그러고 보니 그거 보면 되겠구나. 그 사이에.
오늘자 그러니까 몇 시 사이에, 오, 멈춰, 멈춰. 예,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그 벙커가
Hi there. Supposed to be sunny this weekend. Yay!
아마 몇 군데를 아마 할인한다는 걸로 봐가지고, 예, 여기 하기는 할인하네. 농가랑 몇 군데, 한 4군데였나 전체? 그리고 뭐 그레이프시드, 예, 여기도 할인하고, 혹시 여긴가? 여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말고 여긴가? 대충 지금 한 4군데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두 군데랑 뭐 아마 이건가? 루트 68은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아무튼 예, 좀 할인도 하고, 뭐더라, 뭐 다른 것도 역시 계속, 예, 할인하고 있긴 하더라고 지금. 벙커 살짝, 예, 없으신 분들 조금 이제 돈이 살짝 모자르시다는 분 좀 있기는 한데 애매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 요럴 때 요거 하나 사두시면 뭐 거의, 예, 요런 거는 근데 솔직히 멀어가지고, 예, 도심에 멀어서 조금 가격은 싼데 조금 애매하긴 하죠. 아, 여기 세 개구나. 그럼 루트 68이었나 그럼? 이거에 여기, 이거 여기 아니면 여기 사는 게 그나마 조금 돈상 괜찮긴 하겠네. 여기도 뭐 솔직히 할인율 보니까 거의 뭐 차이 없는 거고, 여기 할인율 보니까 더 많이 차이 나네요. 여기가. 여기 아니면 여기. 차라리 그나마 조금 낫다면 여기가 조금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하겠네요. 아, 여기 아닌가? 여기가 그나마 나을 것 같긴 하겠네요. 여기서 페가수스를 불러서 이렇게 가가지고 도심의 엘리시안 섬 여기라든가 이렇게 기타 이쪽에 임무가, 예, 배달 임무가 있다면 그쪽으로 날아가는 게, 예, 낫다고 생각은 개인적으로, 예, 해보긴 하겠네요. 할인이, 예, 여기 하니까 스모크 트리 로드 벙커 이거 요거 추천. 그럼 요거 해가지고 그리고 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예, 좀 전에 말했던 옷을 하나 준다고 하더라고. 옷. 굳이 옷은 뭐 그 이벤트성 옷은
What's happening?
그냥 대충 검은색이나 뭐 흰색 해가지고 뭐 달아놓은 거라 개인적으로는, 예, 뭐 거의 입지도 않다 보니까, 예, 그런 옷들은 예, 지금 공개 세션인데 그 자동차 배달 임무하다가 간만에 그 NPC들의 화력에 좀 개털리고 있다가
Hey, if you need to know where something is, just ask.
확인해보니까 혼자 있더라고 지금.
One of us must know.
여기서 아마 special이었나? 네, special 상의 잠금 해제. 네, 너클 더스티 포케티.
If you have any questions, I'm here.
색깔 좀 다르네. 이거 괜찮다 이거. 좀 디자인이 무난하네요. 이건 그렇게 전에 같았으면은 이제 어디였지? special이, 아, 여기 있다. 뭐 이런 거나 이런 거나 해가지고 거의 뭐 요 락스타 자기 요거는 근데 색깔이 조금 그렇긴 한데 무난하거나 뭐 이렇게, 예, 거의 요런 느낌이었죠.
We have more in the back.
뭐 요런 건 그나마 괜찮은데 이런 거 말고 뭐 이건 다른, 아, 이거 살짝 겹치게 나왔나? 예, 뭐 요런 거나 요런 거는 좀 솔직히, 예, 조금 그렇긴 하죠. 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뭐 요건 그냥 대충, 예, 입어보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작전본부.
Thanks. Hope you have a great day.
여기 근처에선 어디서 나올지가, 예, 모르겠는데
Hey, what's happening?
근처네요 여기도.
No fucking way.
저기면은 그 아래쪽인가? 아, 위에구나. 아, 여기 영상 가끔 가다가 요새 1인 복사해서 가끔 나오는, 예, 위치가 여기였었네요. 여기. 요새 그 1인 복사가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 계속 뭔가에 조금 살짝살짝 막혀가지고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해가지고 한 두 가지 버전이 있었던데 지금 막혔으려나 어떨려나 모르겠는데 그게 조금, 예, 걸리다 보니까 좀 지금도 아마 살짝 막혀가지고 아마, 예, 다른 버전 나왔으면 나왔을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생각되긴 하겠네요. 지금 135만이었나? 예, 거기서 업그레이드하면 19만, 뭐 이렇게 좀 깔끔하게 조금 떨어졌으면, 예, 좋을 텐데 20만, 20만? 예, 뭐 지금 그냥 올려가지고 올리거나 버려가지고 그냥 딱, 예, 떨어졌으면 딱 좋을 텐데 이 뭐냐, technical 때는 얼마였지? 한 130?
Take your time.
아, 130이 아니 13만이었나? 아, technical 때도 어차피 대충 그렇게 했었구나. 뭐 아무튼 예, 업그레이드를 하고, 예, 문양이 생기긴 했네요. 방탄장갑. 뭐 이미 여기 중에 아마 이 방탄장갑이 제가 봤던 걸로 아마 이게 아마 잠겨있던 걸로, 예, 여기 뜨네요. 여기 이건 벙커에서 잠금 해제되었습니다라고 뜨긴 하네요. 이게 확실히.
You'll be sitting tight behind this.
그리고 브레이크 달고, 그냥 내구도는 그냥 저 방탄 하나네요. 방탄 하나.
Ooh, sweet.
아니 다른 차량은 네온 달아주면은 그 조직 칼라로 자동으로 갔었는데 이건 안 되네. 그래도 좀 위장색 어두운, 예, 위장색으로 조금,
That's you set.
예, 요거로 하고, 번호는 뭐 대충 하고, 아, 근접지뢰 달고, 굳이 뭐 색상은 파란색 쪽이긴 한데, 이 키가 뭔 키를 같이 누르게 되면은 아마 그 빨리 오르고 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뭔 키였더라? 예전엔 아마 네모 키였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알기론. 이건 솔직히 파란색 티 안 난다. 이거 너무 어두워가지고 대충 요거로 달고,
Gonna turn some heads. Just right.
그 다음에 아마 위에 미니건 쪽, 예, 이거 있네.
And why not, huh?
이것도, 예, 잠금 해제해야 되는 걸로, 예, 되어 있긴 하죠. 두 개, 이거랑, 예, 방탄. technical 때는 4개였는데 반으로 줄었네요, 이건.
연기는 뭐 대충 하고, 방탄 자동으로 돼 있구나. 예, 요걸로 딱 끝이네요. 좀 살짝 밟아보니까 확실히 개조를 하니까 오, 확실히 빠르다. 조금, 네, 뭐 그 오프로드, 예, 그런 면에서는 조금 그렇긴 한데 확실히 조금 빠르긴 하네. 그것도 오프로드 요런 면에서 개조를 했으니까 그래도 최대 속도 밟으니까, 예, 나오긴 하네. 이거. 이거로 그 뭐 슈퍼카라든가 그런 거 추격전은 못 하더라도 어느 정도 그 필드에서 그냥 일반 싸움으로 추격 같은 거 할 때는 아이고 이런, 예, 나쁘지 않을까라고, 예, 생각이 들긴 하겠네요. 저는 솔직히, 예, 이거 말하면서 쓰는 생각이긴 하지만 APC가 있으니까 APC 그게 페가수스 차량이면 몰라도 이제 특수 차량으로 개조가 이제 가능하니까 그거랑 비교하면은 조금 그렇긴 하죠. 그게 어차피 포로 쏘는 거니까 이제 약간 여기서 화력 테스트를 좀 해보면은 그 전에 화력 테스트 하기 전에,
Hello? Hey, honey. How are you?
아니 이게 아니라 확실히 못하네.
뭐야?
예전 같았으면은 그래도 몇몇 차량들은 아마 뒤에 스모크 버튼 누르면 탈 수 있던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이게 왜 이래? 좀 뒤에를 못 타서 조금 아쉽긴 하네 이거. 아니 포탑이 좀 이제 앞에는, 예, 뒤에는 못 타는 건 아니까 포탑에 타자고.
웃기지 마.
포탑에. 이제 타네. 예. 여기서
뭐야?
이렇게 타고 확실히 이제 이게 보니까 전거보다는 그래도 화력이라기보단 연사력이, 예, 조금 더 좋긴 하네요. 조금 더 연사력이 보니까 혼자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지금 좀 아쉽긴 한데, 아마 이거보다 예전 게 아마 연사력이, 아, 연사력 화력 테스트 한번 해보고 나서 바꿀걸. 이제 그 뭐지? 테크니컬 아마 오리지널은, 아, 테크니컬이래. 인서전트 픽업 오리지널은, 예, 방어력이라고 해야 되나? 예, 사수의 방어력 쪽이 조금 많이 떨어지긴 했죠. 옆 사이드는 뭐 솔직히 어쩔 수 없는데 정면이 조금 많이 비긴 했었죠. 그래서 정면 옆 사이드를 조금 더 이제, 아, 이제 보다. 옆 사이드가 진짜 조금 어쩔 수 없다 보니까 이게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확실히 옆 사이드까지만 막아준다면 확실히 더 좋지 않을까라고는, 예, 생각은 들어보긴 하네요. 지금 난 지금 이렇게 뺏겼으니까, 아, 하필 100어야, 씨, 느린 것이. 저 아래쪽에선 나오려나? 거의 아마 요쪽에서 부르면은 그 어디냐, 그 살짝 아래쪽에선 페가수스가 나오는 곳이 거의, 예, 별로 없다 보니까.
Damn, my God, that is. Hey, man, what's up? What's going on?
Hello, this is Pegasus Lifestyle Management. How can I help?
인서전트 픽업.
Great. So it's available for pickup at our nearest location, sir.
예, 항상 요쯤에서 부르면 항상, 예, 절로 가긴 하죠.
LJT는 진짜 좀 안 왔으면 할 텐데. 문자 하나 날라갔네요, 이거. 떨어질 일이 있었나? 이쪽이 아니라 아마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냥 바로, 예, 나오니까. 아마 이게 그 버스 정류장, 정류소였나 그게? 예, 버스 정류소라기보단 버스 터미널? 예. 픽업하고 예, 커스텀. 여기서, 아, 이게 아니라 올라간 다음에, 예, 확실히 방어 능력이 확실히 없네요. 보니까 지금 보니까 조금 더 있을 줄 알았는데 확실히 없네요. 방어력이 이게 보니까 둥둥둥둥둥둥 요 느낌이고, 예, 확실히 좀 더 빠르긴 하네요. 빠르게. 그리고 이거 터트리려면은, 아, 그렇게 터트리면 되겠구나. 그리고 굳이 좀 폭탄값이 아까우니까 하나, 둘, 세 번 하고 여기다가 버리고, 어? 세 번, 네 번 아니었나? 조금 더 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방탄 기능이 조금 더 붙었나 보네. 지금 점착 근접질에 네 번에 점착 한 방 했는데, 아, 네 번이 아니라 세 번에 한 방 해가지고 네 번 했는데 안 터지네요 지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에 터지고, 픽업은 오리지널 하나, 둘. 옆에 뭔가 아마 그 픽업 받아가지고 조금 있는데 조금 더 확실히 세진 거 같긴 하겠네요, 확실히. 그리고 모스 보험회사 보험비가 2만 되려나? 아닌가?
Morse Mutual, how can I be of service?
딱 2만은 아니고 거의 2만이네, 이건.
I can do that.
뭐 아무튼 이번, 예, 뭐야, 시체가 사라졌네. 차량 시체라기보다 그, 예, 파편들. 뭐 요번 차량 그래도, 예, 뭐 화력이랑 그 이제 내구도랑 이런 거 비교했을 때, 이거 올라가지는구나. 봤을 때 좀 테크니컬보다는 확실히, 예, 뭐 당연한 소리겠지만 원본이 확실히 좋다 보니까 당연히 좋긴 하겠네요. 당연히. 여기서 내려가면 위험하겠는데 이거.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근데 사기에는 조금 돈이, 예, 들다 보니까 차라리 사는 거 보면 APC를, 예, 사는 게 아예 산다고 한다면 그게, 예, 낫긴 하겠죠. 뭐 결과적으로는 뭐 APC가 요새 뭐 압도하고 있긴 하지만 좀, 예. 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아마 다음 마지막 차량이 될 것 같긴 하겠는데, 마지막 차량은, 예, 나름 개인적으로 이제 차량 속도만으로, 예, 기대를 했던, 예, 그 이름이 뭐야? 하여튼간 뭐 이름 모르지만, 예, 그 차량, 오, 예, 그 차량으로. 그럼 여기까지.